안녕하세요. TJ모터스입니다. 이번에는 올뉴투싼을 페이스리프트로 신형 개조를 해볼게요. 헤드램프와 프론트 범퍼가 교체되는 작업이에요. 작업 전 마지막 차량의 모습 보시고요. 흔하지 않은 작업 시작해봅니다. 새로운 헤드램프를 위한 auto leveling 센서를 장착합니다. 차량 바닥 쪽에 위치해 있어서 리프트로 들어올려서 작업하고요. 차량을 내려서 본격적으로 탈거 작업을 진행합니다. 범퍼부터 탈거하고요. 기존 범퍼에서 사용 가능한 부품들이 새 범퍼에 이식됩니다. 이게 새 범퍼의 모습인데요. 차주님께서 원하셨던 얼티밋 에디션 그릴로 장착됩니다. LED 헤드램프 교체를 위해 기존 라이트가 탈거됩니다. 장착 전의 새 램프인데요. 속을 알 수 없는 듯 침묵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LED 램프를 바로 연결할 수가 없죠. 배선 작업이 필요한데요. 커넥터도 변경이 됩니다. 물론 순정과 동일하고요. 안개등 daylight 배선과 커넥터도 변경됩니다. 통합된 커넥터로 한 번에 연결이 되게 바뀌었네요. 헤드램프 쪽으로부터 운전석 쪽으로 들어오는 배선이 순정 매뉴얼대로 배선 작업이 완료되면 모든 공정이 마무리됩니다. 새 얼굴을 가지게 된 투싼의 모습이네요. 어떠신가요? 라이트가 꺼져 있어서 그런지 먼저 눈이 가는 건 다크크롬에 둘러싸인 얼티밋 그릴이네요. Daylight와 안개등도 특이하고요. 방향지시등의 위치도 독특하네요. 하향등 2개와 상향등 3개로 총 5발의 프로젝션 LED로 구성되어 있네요. 라이트 작동 영상 보실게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의뢰해주신 차주님께 감사드립니다.